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다음 주 또 한 주가 금방 흘렀습니다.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은 하루하루가 금방 가죠. 시간이. 이십오 년도도 이제 이 주 정도 남았는데 마무리들 좀 잘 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관심 종목, 야, 삼성전자 봤을 때는 좀 앞주 약간 고점 부분이에요. 이십일선 매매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십일선 매매. 요 부분을 그냥 지표로 보고, 삼성전자 이차전지 많이 빠졌죠. 에코프로만 봤을 때도 좀 많이 빠졌어. 그냥 빠졌을 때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많이 빠졌을 때는 추적을 좀 해보시고, 저점 부분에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약간 어중간한 자리예요. 어중간한 자리. 뭐 리포트에서는 뭐 칠십만 원까지도 뭐 본다고 증권사에서도 그러는데 가봐야지 아는 것이고, 지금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중간한 자리다. 반도체를 여러분들 초보분들, 제 구독자님들 중에 초보분들은 요 종목 에프에스티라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좀 많이 빠지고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애들, 이십일선 돌파를 좀 해준 애들, 요런 애들을 초보분들은 좀 보셔야 돼. 저항은 육십일선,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쉽게. 저항은 육십일선 올라가면 얻어맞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 다시 주가가 좀 조정을, 다음 주에 조정을 주어서 뭐 이만 칠천오백 원, 이십일선, 오일선 요런 자리에 왔을 때는 지지선이 형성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내려왔을 때는 매수 포지션, 매수했는데 지켜주고 올리면은 요 육십일선이 일단은 저항선이기 때문에 한 번은 익절을 한번 해주는 것이 좋다야. 일단 그래서 요거 초보분들은 요거를 연습을 한번 해서 다음 주 한번 관심을 갖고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는 지금 정부에서 탈모, 그죠? 탈모 치료제, 그리고 비만 요런 부분도 지금 건보료에 편입을 시키겠다 하는 뉴스가 뜨다 보니까는 제이더블유 신약이 바로 이렇게 좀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요런 애들은 밑꼬리도 길고 윗꼬리도 길어. 이렇게 했을 때는 단타로, 단타로 대응을 좀 하셔야 돼요. 요렇게 좀 양봉, 음봉, 양봉 나왔을 때는 어, 좀 강하다. 하지만 또 다음 주 월요일날 눌러줄 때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죠. 지켜주고 올리는지, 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무너지는지 이렇게 좀 보셔야 돼. 신신제약도 마찬가지고, 뭐 삼성제약 어저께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아직은 약하죠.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도 기다려서 봐야 돼요. 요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대약품도 마찬가지고 얘는 좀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르고 박스권. 근데 밑꼬리가 달리는 부분은 조금은 양호해. 그러니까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는지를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또 올라갔다가 얻어맞을 수가 있는 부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제이에스, 제이더블유 신약이라든지 대화제약 이렇게 많이 빠졌죠. 많이 빠지고 육십일선 지지가 나오는지를 좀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제약바이오 요런 애들은 항상 끊임없이 보셔야 돼. 겨울 내내. 에이프릴 바이오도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서 지금 오만 원 쪽인데 요 부분도 계속 우상향의 자리는 잡고 있어요. 우상향의 자리는 잡고 있어. 하지만 오일선만 지켜주고서 다시 올릴 수 있는 소지. 오일선, 십일선에서 또 상승이 나오듯이 장대 양봉 윗꼬리가 길면은 한번 빠질 수가 있는 부분이야. 했을 때는 오일선 매매만 대응을 해서 다음 주 제약바이오 한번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동양고속. 자, 결국은 이제 이렇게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 같아서 좀 정리를 좀 했는데, 어, 이렇게 매매일지 한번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매수 조금 비중 덜어내주고, 그 다음부터는 홀딩, 상한가 또 한번 상한가, 그리고 오늘 떠서 출발할 때 한번 마지막 타임에, 마지막 타임, 마지막 타임이라서 바로 시가에 바로 또 한번 쫓고, 그 다음부터는 매도, 한번 매수 매도 딱 하고, 또 한번 쫙 빠졌을 때 매수 매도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장대 음봉이 맞으면은 올라가기가 어렵다. 하지만은 눌러올 때 매수 한번 올라가는데 아이고 비, 비리비리 할 것 같아. 얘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아. 장대 음봉 맞으니까 분봉상으로 장대 음봉 맞으면은 정리다 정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요 부분도 장대 음봉이 아니죠. 장대 음봉이 아니야. 그럴 때는 홀딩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싹 정리를 해서 최고점에서 이런 식으로 최고점에서 판다. 이제 요것은 이제 여러분들 내 매매 잘 안 올리는 것은 위험해서 괜히 또 제 매매일지 보고 막 쫓아들어 매매를 할까봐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것은 절대 따라 하시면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단타는 저는 이제 나라 스페이스 테크놀리지라는 종목인데 신규 종목이에요. 신규 종목. 그 윗꼬리 달리고 음봉, 그리고 다음날 떠서 출발해 <clears throat> 떠서 출발하면은 한 번은 올려준다. 한 번은 올려준다. 요, 요 부분은 이제 요 부분 좀 어렵죠. 그냥 이것은 매매를 자 떴다가 깔아앉았다가 다시 돌파를 할 때부터 매수, 그리고 앞전 매물에 매도, 다시 분할 매수, 이렇게 분할 매수하죠. 그리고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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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또 매도, 또 분할 매수 매도. 전날 여기서는 땡 정리. 근데 오후에 쭉 이렇게 빠졌어요. 끝났어. 근데 얘가 끝났는 줄 알았는데 오늘 떠서 출발해? 이러면 어떻게 돼? 떠서 출발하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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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매수 들어가야겠죠. 떠서 출발해주면은. 또 매수, 매도, 또 한번 매수, 또 정리, 이렇게 정리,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예요. 정리. 거의 뭐 손, 손실 난다 하더라도 수수료 손해본다. 일 퍼센트 안에서 다 자른다. 입질로. 이렇게 움직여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단타거리로는 다음날 또 한번 볼 수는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매매했다고 해서 막 들어가지 말고 매수 타점을 어디서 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 어디서 하셔, 어디서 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 나노팀 상한가 갔죠. 나노팀 상한가 갔어. 그러면 오늘 아침에도 얘가 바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좀 하는 부분이고, 내일 다음 주 관심 종목 보면은 또 다른 종목 뭐 했는데, 자, 비치로 넷, 넥스텍이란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신규 종목이야. 자, 이 종목도 제가 이제 매매를 좀 했는데 이런 식으로 매수, 매수, 매도 하고 매수, 매도 그래서 요 부분에서 조금씩 좀 모았는데 빠졌어. 점심 먹으러 간 사이에 빠져가지고 바로 정리. 자, 요 종목은 여러분들 다음 주에 한번 음봉이 빠지면은 음봉이 빠, 음봉으로 연출이 되는 게 좋아요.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돼. 만약에 빠져주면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빠져줄 때, 음봉으로 빠져줄 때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더 많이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만 원에서 얘가 만 원 정도 이십일선, 일봉상 이십일선이 깨지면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지켜주는지를 좀 보셔야 돼. 그러면은 이십일선 만 원 정도에서 지켜주고 올린다 그러면은 단타거리는 나오는 종목이야. 신규 종목은 무조건 뭐라 그랬어요? 철칙이야. 신규 종목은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매수했는데 무너지면 바로 정리를 하고 쳐다보지 말아야 돼. 당분간은. 물론 이십 선 무너뜨렸다가 며칠 있다 또 올릴 수도 있어. 그건 그때 가봐야지 아는 종목이지만은 신규 종목은 항상 머릿속에다 꼭 입력을 해야 돼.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서. 신규 종목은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쳐다도 보지 말아라. 괜히 물리면은 일 년, 이 년 고생할 수가 있어요. 많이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 항상 신규 종목은 단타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 주 여러분들 좀 봐야 되는 종목 뭐였죠? 필옵틱스. 조금 희마리는 없어요. 오늘 눌러줄 때 보니까 희마리는 없어. 자, 요 부분에서 저도 한번 눌러줄 때 한번 들어가 봤는데 더 희마리가 없어. 이렇게, 그죠? 잘라내는 거야. 그냥 잘라내. 에이, 나중에 보자. 입질만 해봤는데. 근데 이제 월요일 날 한번 더 봐야죠. 요 부분을 지켜주고서 지금 올린 부분이야. 요 부분을 지켜주고 올려. 근데 요 폭이 뭐 한 일, 이 퍼센트 뿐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월요일 날 지켜주는지를 잘 체크를 하고, 지켜주고 올리는지, 다시 오일선 저항을 뚫어주는지, 요거를 초보분들은 연습을 이걸 꼭 집중을 한번 해봐야 돼. 매매 안 해도 돼. 매수 안 해도 돼요. 지금 힘이 없으니까. 하지만 얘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걸 잘 보면은 공부가 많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사실적으로 패턴, 움직이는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잘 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추적을 해 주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경험이 되고, 그게 바탕이 돼서 주식 투자로 수익을 좀 꾸준히 낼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으니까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이슈가 되는 종목이 지금 테-, 미국장에서도 테슬라가 상당히 좀 강세, 상승 쪽으로 좀 계속 올라가는 차트가 나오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좀 많이 빠져서 바닥을 좀 다지고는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 X가 이제 미국에서 상장이 되는데 그 관련주들이 좀 대거 한번 좀 떴습니다. 바이오에서도 그렇게 제약바이오 뜨듯이 요 종목도 일단 대장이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종목이에요. 에이치브이엠. 계속 좀 우상승으로 나오고 있죠. 신고가 갱신은 했고 지금은 좀 높아. 그냥 한번 추적을 해서 조정을 좀 눌러줄 때 한번 체크를 하고, 뭐 세아 베스틸 지주도 마찬가지 같이 움직이죠. 엘케이 삼양 요거는 좀, 좀 천 원짜리인데 요 부분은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지 천 원짜리는 막 흔들어 댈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선 매매만 해봐도 되는 부분이지. 그러니까 천 원짜리는 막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가도 막 이렇게 많이 빼는 성질이 있어요. 천 원짜리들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 부분에서 이십일선 매매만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시고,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앞전 고점, 하지만 멀리 봤을 때는 여력은 있어. 이렇게 봤을 때는 조정을 좀 줘야겠죠.
조정을 줘서 다시 이십선, 육십선 쪽에 왔을 때는 체크를 하고, 스피어라는 종목, 얘는 오일선 매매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오일선이 무너지면 아까 맨키로 그놈같이 이노스페이스 같이 빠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놈은 오일선으로 계속 타고 올라갈 수도 있다. 하지만 요런 자리에 갔을 때는 일단 매도를 좀 쳐야 됩니다. 그 부분 보고, 옵티코 또 스타링크가 또 상륙을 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관련해서. 그러니까 옵티코 요 종목도 세게 올려주고 많이 빠졌어요. 하지만 이십선, 육십선 지지를 받아주는 양봉이 나왔어. 그럼 한번 체크를 해야겠죠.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다음 주는 요 종목도 한번 체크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고, 켐트로스 같은 경우에도 얘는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차트가 좀 이뻐서 요 놈은 한번 단타로만 쭉 빠져줬을 때야. 쭉 빠져줬을 때 오일선 쪽에서만 한번 매수 포지션 무너지면, 오일선, 십일선 무너지면 빠지겠죠. 그러니까 요것은 이제 초보분들은 매매하면 안 되고, 제 이제 수강생님들이나 좀 단타를 좀 잘 치시는 분들, 요런 종목들은 같이 좀 보셔야 되고, 다음 이제 로봇 관련주들은 항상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에스피지가 가장 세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에스피지, 에스피지, 링크솔루션, 또 요거 외에도 지금 많죠. 로봇 관련주들은 좀 많이 있으니까 한번 레인보우도 계속 좀 봐야 되고, 유로메카, 하여튼 로봇주들은 계속 조금 많이 빠졌다 싶으면은 각 이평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쪽에서는 한번은 매수 포지션. 그렇다고 마냥 들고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마냥 들고 간다는 생각하지 말고 하루 이틀 매수 올라가면은 매도, 다시 또 빠졌을 때 추적, 이렇게 좀 하셔야 돼. 아시겠죠? 다음 주는 이렇게 제약바이오 관련주, 그리고 스페이스X 상장 관련주들 이렇게 단타로 좀 짧게 짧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도 꾸준히 성공 투자해서 화이팅들, 연말 돈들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